결핍으로 규정되어진 세속에서 저희들의 삶을 붙잡아 주십니다. 우리는 탐욕과 욕망으로부터 걸어나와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살고 사람을 사람답게 여기고 보화를 하늘 창고에 쌓아두기를 기뻐합니다. 세상 많은 교회들이 몸집을 부풀리기 위해 교인에게 복을 돈 받고 팔기를 꺼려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주님, 주께서는 그러한 교회에 계시지 않고 세상 속 가장 어둡고 가장 가난한 곳에 계신 것을 저희들이 압니다. 저희들은 주를 따라 그곳에 가기를 기꺼이 원합니다. 주가 주시는 복은 저희들을 통하여 이 세상으로 흘러 들어갈 것입니다. 그곳에 저희들의 마음을 담아 이 헌금을 드립니다. 이 헌금이 쓰이는 곳마다 저희들이 느끼는 아름다운 주님의 정의를 선포하옵소서. 저희들의 마음이 하늘 창고에 쌓일 때 그것이 바로 저희들의 부요함이고 알파 한인연합교회의 부흥임을 알겠습니다. 주께서 주님의 뜻대로 이루시옵소서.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
아멘.